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직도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또 저와 함께 어, 즐거운 로직 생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어, MIDI editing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MIDI editing은요, 어, 저희가 이제 음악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 피해갈 수 없는, 예, 꼭 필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꼭 이 MIDI editing에 관해서는 좀 깊이 있게, 예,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이 오디오 editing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예, 설명을 다 한번 했습니다. 강의를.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오디오 editing과 MIDI editing 이 두 개면 끝이에요. 예, 뭐 더 뭐, 뭐 할 게 없습니다, 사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오디오 editing과 더불어서 여러분이 MIDI editing 꼭 여러분들, 어, 숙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해가지고, 어, 총 몇 강으로 나눠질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좀 자세하게, 어, 좀 공부를 하려고 그러고요. 그리고 이제 이 MIDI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 보면 MIDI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아르페지에이터라든가 코드 트리거, 이거는 나중에 따로 제가, 어, 공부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요것만 해도 상당히 할 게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제쳐두고 실질적으로 MIDI를 editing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MIDI라고 하는 건요, 여러분 사실 뭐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어, 마스터 건반이라고 하죠. 어, 지금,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마스터 건반은 알레시스 건반인데, 에, 스물다섯 개짜리. 어, 마스터 건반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로직에서는 이렇게, 에, 키보드 건반을 제공을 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윈도우에 가셔서, 윈도우에 가셔서, 어, 이 뭐 뮤지컬 타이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음, 이걸 열어놨기 때문에 아, 쇼가 아니고 hide인데 Command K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뮤지컬 타이핑을 보실 수 있고요. 네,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마스터 건반처럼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키보드를 누르면 네, 이렇게, 어, 마스터 건반을 누르는 것만으로도, 어, 여러분들이, 어, 음, 마치 마스터 건반을 누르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여러분들이 키보드를 누르면서, 어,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간단한 음악 작업을 뭐 요걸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저희가 이거를 사용할 수 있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걸 가지고 이 로직이 가지고 있는 모든 사운드 라이브러리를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어, 보시면 저기 여기에 나와 있는 건, 어, 이 grand piano and pad예요. 사실 이걸 누르면 예. 피아노와 어, 뭐 스트링이라 그럴까요? 예, 이런 소리가 나왔다가 얘를 누르면 제가 이거는 어, 실런스에서 어, 뽑아낸 어, 리드 사운드거든요. 어? 그죠? 방금 전에는 피아노였는데 지금은 어, 약간 짱짱 하는 리드 사운드 나죠? 예, 이런 소리가 나죠. 그리고 또 여기로 오면 바이올린 소리 났다가, 자, 그렇게 해서요, 어, 이걸로 여러분들이 여기 라, 라이브러리에 있는 소리 중에서 다양한 소리를, 지금 베이스 소리고요. 예, 이게 베이스 소리를 낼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제가 요걸 누르면 옥타브 조절이 됩니다. 한 옥타브를 낮췄어요. 네, 그죠? 예, 베이스 소리도 얻어낼 수 있고요. 여기에 있는 모든 사이, 사운드 라이브러리에 있는 소리들을 이 MIDI 건반을 통해서, 혹은 여러분들이 뭐 외부에 가지고 있다고 하면 어, 뭐 마스터 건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마스터 건반, 예, 그죠? 예. 제가 키보드를 누르는 게 아니고 지금은 마스터 건반으로 통, 컨트롤 하고 있습니다. 예, 마스터 건반을 가지고 이 사운드를 다 낼 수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 그리고 가급적이면 어, 여러분들이 음악 작업, MIDI 작업을 하실 좀 생각이 있으시면 마스터 건반 하나 정도는 어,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이 호 건반 하나 가지고 있는데 피아노를 잘 못 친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피아노를 잘 치던 못 치던 그런 걸 떠나서 예, 여러분들이 마스터 건반 하나 정도는 좀 가지고 있어야 그래도 음악 작업을 하는데 음, 좀 용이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래서 어, 여러분 오늘부터 저랑은 이 MIDI, 음, MIDI 작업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 여기 보면 제가 음, 이디엠 뭐 비슷하게 제가 하나 좀 작업을 해 놓은 게 어, 있습니다. 이디엠 작업을 해 놓은 게 있는데, 제가 음, 이거 지금 베이스를 제가 안 깔아놔서 어, 베이스 자, 베이스만 깔고 바로 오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여러분 한번 뭐 이 이디엠을 한번 들어보시면, 뭐 이디엠이라고 하기 뭐하지만 예제로 그냥 만든 거죠. 한번 들어보시죠. 네.
네네, 뭐 요런 예, 음악입니다. 자, 그런데 아, 제가 이제 어, 예를 들면 여기다가 뭐 음, 키보드 같은 걸 한번 제가 좀 입혀보고 싶다 이거죠. 예, 예를 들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먼저 여러분들이 새로운 트랙을 하나 아, 만듭니다. 어, 새로운 트랙 만들 수 있죠. 예, 여러분 제 로직 강의를 처음부터 계속 들으신 분이라면 아, 이 정도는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empty channel strip이냐 아니면 우리가 원하는 사운드를 여기서 찾을 수가 있어요. 뭐 string이냐, 오르간으로 할 거냐, 뭐로 할 거냐, 음, 어떤 거 네가 원하는 걸 찾아라. 아니면 그냥 empty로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open library에서 라이브러리 창을 열어달라. 지금 뭐 이미 열려 있으니까 create를 눌러요. 자, 그럼 이렇게 빈 MIDI 트랙이 하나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악기를 고르시면 됩니다. 이게 안 보이시는 분은 단축키 Y를 누르면 사운드 라이브러리가 나오게 되죠. 아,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내가 호른 소리다 해가지고 호른 소리를 보면 음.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운드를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바이올린을 하나 꺼내놨는데요. 바이올린. 예, 바이올린도 마찬가지로 이제 MIDI 건반으로 작업할 수도 있는가 하면 이게 여의치 않으면 여러분 이렇게 마스터 키보드를 music에서 musical typing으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불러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옥타브를 내려놓으면 바이올린 음역대가 아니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요. 여러분도 이걸 아시면 좋겠네요. 이게 밑에 걸 누르면 이게 고장난 게 아닙니다. 고장난 게 아니라 바이올린의 음역대가 아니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본의 아니게 또 하나 알려드리게 됐네요. 자, 그래서 뭐 한번 뭐 보면, 그리고 여러분 이게 보면 단축키가 여기 먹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C를 누르면 요 사이클 모드가 꺼져야 되는데 이걸 열어놓으면요, 다른 단축키들이 본의 아니게 이렇게, 본의 아니라는 표현이 이상한데 이렇게 단축키들이 안 먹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사이클 끄고 한번 들어보면, 네네. 지금 그래서 뭐 되게 단순한 라인 하나 만들었어요. 빰. 네, 요거를요 한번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녹음을 한번 해보죠. 네. 자, MIDI recording 똑같습니다. 여기서 record ready 버튼을 누르고요. Record enable을 누르고요. R 버튼을 누르거나 여기 recording을 누르면 그냥 녹음이 시작됩니다. 네. 플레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사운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뭐 다른 소리가 약간 너무 크니까 약간 좀 레코딩 볼륨을 좀 줄여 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예, 녹음된 것을 한번 뭐 들어보시죠. 네. 그리고 지금 이 뮤지컬 타이핑 활성화가 안 된 건 오디오 트랙을 선택했기 때문이에요. 오디오 트랙에서는 얘가, 어, 미디어 뭐 레코딩을 할 게 없잖아요. 네, 다시 누르면 이렇게 아, 레코딩 됩니다. 보죠. 네, 이렇게 레코딩이 잘 된 것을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MIDI 여기에, 어, 누르면요. 음, 누르면 이 왼, 오른, 어, 중앙 상단에 보면 이렇게 친절하게 여러분들이 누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자, 보죠. 지금은 아무것도 나오질 않는데 만약 코드를 누르면, 네, 보이시죠? 아, 내가 지금 무슨 코드를 누르고 있는지 C, major seven, 뭐 세븐, 어, 이렇게 코드 voicing에 대해서는 여기서 친절하게 알려줘요. 그리고 여기에, 어, velocity까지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 여기서 커스텀을 누르면 이 창이 훨씬 더 넓어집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커스텀은요, 어, 여러분들이 customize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예를 들면 난 이건 나오게 하고 저건 안 나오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이거를 할 수 있습니다. 보니까 여기 MIDI activity라고 하는 메뉴가 있네요. 그죠? 어, 이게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게 있는 사람들은 네. 네, 어떻게 되냐면요. 네. 나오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뮤지컬 타이핑 그 컴퓨터 키보드를 이용해서 누르기 때문에 velocity는 표현이 안 되는데, 제가 만약에 이, 어, 그냥 마스터 건반으로 누른다면 이 노트 옆에 여러분들이 숫자가 찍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보시면, 예, 제 노트 감도에 따라서 여기에 그 velocity가 표현이 되는 걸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어, 이런 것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단순히 이런 뭐, 어, 현악기, 예, 현악기나 뭐 피아노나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드럼도, 예, 드럼도요. 드럼 키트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예, 예, 보이시죠? 들리시죠? 예, 이렇게 예, 드럼도 여러분들이 예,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드럼도 얼마든지 이걸로 에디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레코딩을. 그리고 어, 참 음, 좋아하는, 제가 좋아하는, 네. 제가 좋아하는 어, 신디사이저가 하나 있습니다. <laughs> 네, 보여드릴게요. 어, 저는 뭐 이걸로 거의 사운드 메이킹을 다 하는데, 여러분 신디사이저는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로직이 가지고 있는 신디사이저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뭐 그런 거 너무 신경 쓸 필요 없고, 신디는 하나만 잘 다루면 돼요. 결국에는 원리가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아, 나 저거 모르는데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실렌스 원이라고 하는 신디사이저만 사용을 해서 옛날부터 거의 뭐 요것만 저는 이제 만지거든요. 네. 그리고 또 여러분 모든 신디사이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예, 이렇게 프리셋들을 제공을 해요. 예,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어도 이 어, 신디사이저가 제공하는 프리셋들을 조금 조금씩만 만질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어, 좋은 사운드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예, 신디사이저의 어떤 이런 사운드도 뽑아내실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뭐 다른 또 좋은 거라면 어, Ultrabeat이라고 하는 드럼 신스가 있어요. 뭐 드럼 머신 같은 건데요. 이게 상당히 예, 진짜 좋은 어, 기능입니다. 그래서 들어보면 예. 네, 그러면 이 패턴을요, 예, 여기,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이거를 그대로 어, 드래그, 드래그 해 가가지고요. 어, 드래그 해 가서 여기다 붙여놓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이 마음껏 에디팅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뭐 이미 킥 소리가 꿍꿍 나오는데 킥은 빼라. 뭐 예를 들면 뭐 스네어도 잘 나오는데 스네어도 빼고, 그러면 어 뭐 clap도 나오잖아요. 네, 스네어 투도 빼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어떤 이런 사운드만 우리가 쓰, 쓰, 가져다 쓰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보면은, 네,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 MIDI 건반을 통해서 에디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Ultrabeat는 여러분 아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예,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강의할 거예요. Ultrabeat만 한 네다섯 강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Sylenth도 제가 로직 강의가 끝나면 여러분들에게 신디사이저 강의도 제대로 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뭐 다 모르셔도 괜찮아요. 뭐 아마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뭐 음악 전문가가 들으시는 경우는 뭐 별로 없겠죠. 네, 아마 음악을 좀 이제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걱정 마세요. 자, 차근차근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잘 알려드릴 테니까. 네. 자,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예, 뭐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네, 여기다가 뭐 예를 들면 공간계를 한번 좀 싹 입혀가지고 느낌을 좀 어, 화려하게 한번 좀 뽑아보죠. 얘 이름은 비트라고 짓고요. 네, 한번 뭐 공간계를 한번 샥 매겨가지고 한번 들어봐요. 네. 음, 신스 베이스라고 하는 사운드가 있는데 이게 약간 좀 거슬리죠? 네, 그래서 이걸 한번 들어보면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요, 어, 여러분들이 미디에 대한 간단한 이해를 하셨다고 보시면 돼요. 미디가 뭔지, 그리고 이 미디를 통해서 로직의 어, 사운드 라이브러리에 있는 어, 가상악기들을 가져와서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 저 Sylenth 원 같은 경우에는 로직에 들어있는 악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third third party라 그래요. 그래서 로직에서 제공하지 않는 어, 그런 악기입니다. 저는 Sylenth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따로 구매를 해서 어, 이렇게 프로그램에 설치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같이 강의를 하시려면 Sylenth 하나 정도는 좀 어, 구매하셔서 같이 좀 깔아두시면 여러분 저하고 공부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뭐 원리는 다 똑같지만 조금의 차이는 있거든요. 그리고 또 드럼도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거, 또 미디로 레코딩 할 수 있다는 거, 또 이제 UltraBeat라고 하는 또 좋은 드럼 머신도 여러분 활용하실 수 있다는 거. 오늘은 여러분 이렇게 미디에 대해서 간단한 이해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직접적으로 어, 이 노트에 들어가서 이 MIDI 노트들을 어, 만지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 MIDI 노트들을 어떻게 에디팅하고 편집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 또 MIDI 노트를 quantize하고 어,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직 도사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